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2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자, 사무엘상 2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절부터 7절까지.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할 때 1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 같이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을까요? 시작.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한번 시작. 마음이 흔들릴 때. 그 2010년에 어떤 목사님이 나 이것만 아니면 교회 간다 이런 책을 쓰셨어요. 나 이것만 아니면 교회 간다. 그리고 그 제목 바로 아래 흘림체로 술, 담배 <laughs> 이렇게 쓴 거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이 문제가 걸려서 교회를 못 나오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이 술을 너무 좋아하시고 담배를 너무 좋아하시는, 내가 이렇게 이런 걸 하면서 내가 교회 가는 게 어울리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교회를 못 나오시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를 저는 이제 목회를 하니까 우리 성도들 이렇게 보니까 교회 다니는 성도들 중에서도 술 마셔도 되는 건가? 담배 펴도 되는 건가? 그리고 담배가 성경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담배는 안 나오잖아요, 성경에. 그러니까 이게 혼란스러운 거예요. 술 마셔도 되는 건가? 담배 펴도 되는 건가? 이런 고민과 이런 어떤 그 의문으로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분들도 아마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 있잖아요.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안 되는 줄 알지만 내가 원하고 하고 싶을 때 나타나는 감정이에요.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이. 안 되는 거 알아. 근데 원해. 하고 싶어. 그러니까 그럴 때 나타나는 감정이 이런 마음이 흔들린다는 감정이에요. 이미 우린 사실 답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그것을 계속 원하고 원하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그냥 큰 소리로 야, 안 돼! 가지 마! 이렇게 하셨으면 차라리 그러면 좀 속 시원하겠다 라는 이런 바람도 아마 있을 겁니다. 제가 대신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 마세요. 됐죠? <laughs> 하지 마세요. 뭐하러 해요? 하지 마세요. 물론 우린 오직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술과 담배가 구원의 절대 조건은 아니에요. 뭐 금연과 금주가 구원의 절대 조건은 아니에요. 뭐 여기서 혹시 마음에 위로를 받는 분들이 계시면 안 돼요. <laughs> 어쨌든 구원의 절대 조건은 아닌데, 그런데 여러분의 담임 목사인 제가 하루에 담배를 두 갑씩 피우는 그런 꼴초라면 하율아 어떨 것 같아? <laughs> 하루에 담배를 두 갑씩 피워대는 꼴초야. 또 만약 제가 하루에 술이 없으면, 밤에 술이 없으면 잠들지 못하는 알코올릭, 이 술고래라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너무 극단적인 것 같지만 설교 준비 잘 안 된다고 성경책 다 펴놓고 막 이거 뭐지? 줄담배를 <laughs> 계속 피우는 목사라면 어떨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뭐 목회가 너무 힘들고 내가 왜 이 목회를 시작해가지고 이러면서 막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저녁마다 술에 취해 있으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아니 성도 중에 그런 목사님을 용납하는 성도가 있을까요? 없을걸요? 아, 저 목사는 자격 없어 이럴걸요? 자기는 해도, 자기는 술 담배 뭘 다 해도 아 자격 없어 이럴 거예요. 이럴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 여러분이 안 되는 건 저도 안 되는 거고 저도 안 되는 건 여러분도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이 우리 성도잖아. 똑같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똑같이 거룩한 성전, 몸인 이 성전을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안 되는 건 저도 안 되는 거, 저도 안 되는 건 여러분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경 구절을 하려고 고린도전서 10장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닌. 자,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과 심지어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은혜가 되지 않고 크리스찬으로서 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답이 되시나요? 여러분, 또 로마서 14장 20절과 21절 읽어볼게요. 시작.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움이라. 당시 유대인들은 고기를 안 먹었어요. 특별히 돼지고기를 안 먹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 배경을 갖고 있어요. 근데 자, 여러분, 음식이 뭐라고? 어? 여러분, 술이 뭐라고? 담배가 뭐라고? 그런 나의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가, 내가 교회 다니는 거 아는데, 내가 광명교회 다니는 거 아는데, 그런 나의 모습을 보고 누군가가 시험에 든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누군가를 시험에 빠치면 연자맥도를 메고 바다에 뛰어내리라 그랬어요. 누군가가 나를 보고 시험에 빠진다, 그건 악한 것이고 그건 죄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이 기록되지 않았다고 해서 죄가 아닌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그건 죄인 거예요. 그건 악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여러분에게 무엇이든 할 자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무엇이든 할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그 자유가 방종이 되지 않고 그 자유가 누군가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도록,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아니하도록 하는 것이 아름답다, 그것이 옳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크리스찬의 생활 중에 마음이 흔들리는 거, 여러분, 그게 뭐 술, 담배 문제뿐이겠습니까? 사실 그건 그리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 마음이 크게 흔들렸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신앙적인 큰 갈등이 있을 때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주제 보실까요? 시작. 기회라는 시험을 넘어라. 다시 한번 시작. 기회라는 시험을 넘어라. 20대 청년 다윗은 너무 억울했어요. 적어도 30년 이상 이스라엘 왕으로 통치하고 있었던 이 사울 왕은 아무 이유도 없이 다윗을 미워했고 여러 차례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왕궁을 빠져나와서 여기저기 이제 도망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가 어디 숨어 있는지 다윗의 위치를 사울 왕에게 제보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었어요. 오늘 본문 이전이 23장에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 사울 왕과 다윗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리예요. 저쪽 능선에 있는 거야.
저쪽 능선에서 막 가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눈을 보이는데 뭐 화살로도 이제 너무 멀어서 안 되고 이런 거죠. 근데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리에서 능선과 막 골짜기로 내려갔다가 막 추격하고 도주하는, 하마터면 사울왕에게 잡힐 뻔했던, 그래서 잡혀 죽을 뻔했던 그 상황이 23장에 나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중간에 개입하셔가지고 그래서 이 다윗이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땅, 유다 땅 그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선택한 도피처가 사해 서쪽 해안에 위치한 엔게디 광야라는 곳이에요. 엔게디 광야. 유다 지역의 베들레헴 그리고 예루살렘은 저기 산꼭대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탑스 보면 굉장히 높죠. 탑스 보면, 밑에서 탑스 보면 여러분 거기에요. 그러니까 이 탑스가 한 600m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 그 베들레헴이나 예루살렘은 그 700m, 800m 고지 위에 있는 도시예요. 그 쫙 이렇게 산맥이 있거든요. 그 위에 도시가 건설되어 있는데, 근데 엔게디는 어디냐면 밑으로 쫙 내려와야 되는데 해발 700m, 800m가 베들레헴이라면 엔게디는 해저. 해발 마이너스 400이에요. 마이너스 400. 그러니까 예루살렘부터 엔게디까지 가려면 1200m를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1000m. 그러니까 바다 밑으로 한 400m를 더 내려가야 그만큼 이 사해가 밑에 워낙 낮게 있으니까 이 사해바다 해안가에 있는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오아시스가 있어요. 지금도 그 오아시스는 폭포가 있는데 그것을 David Waterfall이라 그래요. 다윗 폭포라고 불리는 관광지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호수가, 아니 그 오아시스가 이 광야잖아. 황량, 얼마나 황량해요. 이 황량한데 저 골짜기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사해바다 근처에 커다란 오아시스가 있었던 거예요. 엔게디가 이 새끼의 염소의 샘 또는 들염소의 샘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절벽을 타고 다니는 들염소가, 염소가 절벽 타고 다니잖아요. 절벽을 타고 다니는 이 들염소가 물을 마시러 오는 곳이 바로 저 엔게디 오아시스였어요. 엔게디는 유다 땅에서 보자는 동쪽 끝이고요. 이스라엘의 동쪽 경계였기 때문에 다윗은 땅끝까지, 절벽 앞까지 내몰려 도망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이 험난한 광야까지 이 도망가서 한 동굴에 숨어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사울왕에게 또 그 위치를 또 제보를 또 한 거예요. 안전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사울왕은 정예군 특수부대 3,000명을 뽑습니다. 그 3,000명을 이끌고 엔게디 절벽을 수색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3절 말씀 보실게요. 시작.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자, 사울왕은 엔게디의 절벽을 수색하던 중에 용변이 좀 급했어요. 체면이 있으니까 아무 데서나 못하고 거기 있는 석회암 동굴이 많았거든요.
또 그래서 이 석회암 동굴 중에 하나를 찾아가지고 들어가서 이를 보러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겉옷을 탁 벗고 이제 이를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굴 깊은 곳에 다윗과 그 부하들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자, 4절 말씀 보실게요. 시작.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다윗은 아무 죄가 없었어요. 그러나 사울은 여러 차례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끄떡하면 던지고 미치면 확 돌면 또 던지고, 지금은 특수부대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계속 다윗을 지금 추적하면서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사울을 공격하거나 죽이더라도 어차피 내가 공격을 받으니까 이건 정당방위인 거예요. 아니면 내가 죽으니까 정당방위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도피생활 끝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지금 눈앞에 있는 거예요. 사울왕 혼자 들어왔어요. 대장, 옆에서 부하들에게 대장, 이 기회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 오늘 말씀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사울왕 제거합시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상황이 기회로 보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이 상황은 기회라는 가면을 쓴 시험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로 사역하던 30대 중반에 사역지를 옮겨야 될 상황이 되어서 기도하면서 몇몇 교회에 제가 지원서를 냈어요. 두 군데 중에 한 곳이 꼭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제 마음에 두 교회 중에 먼저 연락 오는 곳에 제가 사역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먼저 연락을 준 교회가 있었는데 1,500명에서 당시에 2,000명 정도 출석하는 의정부에 있는 참 부흥하고 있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런데 제가 결정한 다음 날 전국적으로 유명한 이 더 큰 교회, 몇 배 더 큰 교회인데 전국적으로 유명했던 목사님이 담임으로 계시는 목동의 한 대형 교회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모든 조건들이 사실 너무 좋았어요. 제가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기 때문에 그 당시에 뭐 사례라든지 뭐 사택이라든지 복지라든지 뭐 자녀 교육 같은 것까지 다 지원해주는, 의정부에 있는 교회하고는 비교가 좀 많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먼저 연락 주시는 곳에서 사역하기로 기도하고 있었잖아요. 살짝 아쉬운 마음이 또 들었지만 기도한 바도 있고 그래서 죄송합니다, 제가 다른 곳에 임지가 정해져서 제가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거절했던 적이 있어요.
목동은 저에게는 그 유명한 그 막 TV에도 많이 나오시는 분인데 유명한 그 목사님 아래에서 배우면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고, 경제적으로도 무척 힘들었던 제가 좀 숨을 좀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했던 바가 있었기 때문에 갈 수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의정부에서 나중에 사역을 이제 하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의정부가 저한테 너무 맞더라고요. 그래서 사역을 했고 영적으로도 목회자로도 그곳에서 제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됐어요. 지금 생각하면 거기 안 갔다면 어떻게 할 뻔했을까 할 정도로 제가 정말 영적으로 크게 성장한 곳이 의정부였어요. 그런데 몇 년 뒤에 제가 갈까라고 이렇게 살짝 그 순간 갈등했던 그 목동의 그 교회가 안타깝게도 교회 내에 큰 분쟁이 생긴 거예요. 교회가 다 쪼개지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생각을 바꿔서 그 교회에서 그때 사역을 그냥 하러 갔다면 교회가 깨지고 아파하고 성도들 슬퍼하는 이 모습을 제가 다 지켜봐야 될 것 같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너무 <laughs> 마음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지원했을 당시에는 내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지만 제가 지금 돌아보면 차라리 안 간 게 나한테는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것이 내게 주신 기회인지 아니면 기회라는 가면을 쓴 시험인지 분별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면 더없이도 감사하겠지만 결국 나는 그 선택과 결정으로 큰 시험의 소용돌이에 빠질 수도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정말 꽉 잡아야 되는 그 진짜 기회가 있는가 하면 절대 잡지 말아야 될 손도 있는 거예요. 어차피 잡지 말아야 될 손인데 그걸 안 잡은 걸 아쉬워하거나 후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이 기회와 시험을 어떻게 분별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었던 거예요. 이 사울왕을 죽일 절호의 찬스였지만 세상적으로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진짜 기회죠. 그러나 이 사울왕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고 그를 죽이는 것은 월권이었어요. 그 권위가 하나님께 있는데 그 죽이는 건 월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다윗이 함부로 끌어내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앞세우던 참된 예배자였습니다. 다윗의 마음에도 수만 가지 생각들이 그를 괴롭혔을 겁니다. 옆에서 부하들이 대장을 이해할 수 없다고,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냐고, 이 기회를 놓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확 옆에서 다그치고 있는데 다윗은 이 기회라는 가면을 쓴 이 시험을 넘어간 거예요.
내 욕심보다 주의 뜻을 앞세웠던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때 다윗이 사울을 죽였어요. 그렇죠? 죽였어요. 만약에 이렇게 죽이면 다윗은 그 주군을 죽인, 신하가 주군을 죽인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다 얻을 수 있을까요? 못 얻어요. 왜냐하면 사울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는 못 얻어요. 그리고 또 누군가는 다윗을 죽이려고 노리고 있을 겁니다. 그 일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다윗이 시험이라는 가면을 쓴, 아니 기회라는 가면을 쓴 그 시험을 잘 넘어간 거예요. 자, 여러분 두 번째 보실까요? 시작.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다. 자, 이렇게 어떤 상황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감정이 흔들릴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두 번째 자세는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거예요. 자, 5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이 다윗은 사울이 이를 볼 때 겉에 옆에 벗어둔 겉옷자락을 살짝 베어오거든요. 그 칼로 얼마든지 무방비 상태의 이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는 사울을 살려서 보냅니다. 그리고는 얼마 전까지 자신이 모시던 죽은 사울왕의 그깟 옷자락 하나 좀 잘라온 것 가지고 마음이 찔려하고 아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의 부하들은 대장인 다윗의 마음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 저렇게 약해 빠진 생각을 갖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 내에서도 내 선임이나 직장 상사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든 내가 저 사람 치고 올라가서 내가 저 사람 밟고 올라가야 내 성질이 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인간적으로도 참 멋지고 좋은 사람, 인간적으로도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자신이 주군으로 섬기던 왕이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그것도 충신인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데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다윗은 이 사울 왕에 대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라고 하면서 끝까지 그를 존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의리라는 게 있어야 돼요. 의리. 여러분, 살면서 의리라는 거는 꼭 지켜야 돼요. 지켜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의리가 있으면 좋겠어요. 의리가. 얼마 전까지 죽고 못 사는 사이 같아 보였는데 오늘 어느 날 보면 원수처럼 변해 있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져야 될 신의를 깬 거예요. 신의를 버린 거예요. 의리를 깬 거예요. 웬만하면 좀 이해하려고 노력도 해보시고 그 상대방의 부족함이 보여도 그걸 좀 품고 가시려고 또 해보시고, 또 더 넓은 마음으로 보듬어가는 아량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인 거예요. 자, 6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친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이 다윗은 인간적으로도 참 멋지고 좋은 사람이지만 신앙인 다윗의 모습도 정말 멋지고 귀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얼마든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조건과 상황과 능력 그거 다 갖고 있었지만 그는 결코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어요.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왕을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것이라 라고 말하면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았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다, 위임하셨다라는 걸 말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있어요. 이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장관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 장관을 임명해요. 장관을 임명했는데 어느 날 서열 2위인 국무총리가 그 장관이 거슬리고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 국무총리가 자기 마음대로 그 장관을 해임한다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서열 2위가 서열 1위인 대통령을 무시하고 대적하는, 그야말로 이것이야말로 반란이고 내란인 거예요. 쿠데타인 거예요. 다윗은 이 사울왕이 왕이라서 최대한 예를 갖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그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기 때문에 그 권위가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인간적인 사울왕 자체는 다윗이 볼 때 그렇게 존중하지 않고 싶을 수도 있어요. 왜 저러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임명하셨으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즉 다윗은 주님의 그 권위 아래에서 결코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너무 억울하고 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사울왕을 내리는 것은요, 다윗이 할 일이 아니라 다윗의 믿음으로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던 거죠. 다윗이 이 사울왕을 죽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침범하는 것이다, 월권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대부분 안 되는 줄 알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을 때 그런 감정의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그런 감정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때 우리가 주님의 권위 아래로 들어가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안정이 되면서 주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집에서도 누군가 대장이 되려고 해요. 그런 가족들 모두가 내 말대로 하지 않으면 큰 소리치고 짜증도 부리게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도 누군가가 대장 노릇하려고 자기가 영광 받으려고 그러면 교회가 시끄러워져요. 분란이 꼭 생겨요. 다툼이 생겨요. 내가 앞서려 하니까 괴롭고 힘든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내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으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종이니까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그냥 순종하고 그대로 따라가면 여러분 불안할 것도 두려울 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보다 앞서지 않으면 여러분 불안하지도 두려울 것도 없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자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예요. 그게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건 주님께 의뢰하는 거잖아요. 주님께 엎드리는 거잖아요. 그게 기도예요. 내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작년에 우리 교회는 10년, 12년 넘게 이 교회로 사용하던 이 상가 건물을 더 이상 사용하기 어려우니까 1년 뒤에는 이 건물에서 나가야 될 그 이슈가 생긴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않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하지만 이 주변 건물과 이 상가 시세가 너무나도 올라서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빨리 뭐 특별 헌금이라도 하든 뭐 어떻게 하든 해서 돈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에게 40일 기도 5번 해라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40일 기도를 5번 해라, 이 말씀을 주셔서 저는 저와 우리 교회는 그냥 순종하기로 했던 거예요. 순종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1차 했고 2차 했고 지금 3차 40일 특별 저녁 기도회를 지금 매일 밤마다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40일 1차 때는 기도의 제물이 되라 라는 주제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제물이 되면 좋겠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기도가 제물이 되면 되게 좋겠다. 2차 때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라는 주제로 우리가 기도를 했고 얼마나 그 예배가 충만했는지 몰라요. 40일 동안. 3차 때 또 2차와 동일하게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2 이걸 가지고 또 매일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계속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성전 좋은 데로 이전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돈을 주세요, 뭐 이런 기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언젠가 우리가 그런 기도도 해야 될 때가 오겠지만 저와 우리 교회는 이 5차 동안의 40일 기도회, 5번 드리는 이 40일 기도회 동안 저는 확신해요. 우리 성도들 참된 예배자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정말 그런 예배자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건물 성전 있으면 좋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건물 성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한 사람 한 사람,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져 가고 있느냐, 이거를 주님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결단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요, 내가 주님보다 앞서려고 하기 때문에 흔들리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셔서 여러분 그 뒤만 따라가면 여러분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내가 대장 되니까, 내가 앞서 있으니까 자꾸 걱정이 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근데 주님이 대장 되셔서 주님이 앞서가시면요, 두려울 거, 불안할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의 미래, 진로, 자녀들의 미래와 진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날마다 주님을 앞세우시고 주님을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주제 나눴어요. 시작. 자, 두 가지. 마음이 흔들릴 때 두 가지. 시작. 기회라는 시험을 넘어라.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다. 다시 한번 시작. 기회라는 시험을 넘어라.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회로 보이는데 시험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비춰보면서 여러분 이게 기회인지 이게 시험인지 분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으면 돼요. 항상 주님이 앞서시면 돼요. 나는 그냥 그 주님만 따라가면 돼. 걱정할 거 없어요. 그 주님만 따라가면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